아, 이 꽃으로 인해서 여러 생물체가 살아갑니다. 보시나요? 벌들이 행복해 하고 있어요. 공간조에서 바로 보이는 벚꽃인데, 벚꽃인지 벚꽃 맞겠지? 너무 예쁘다. 저쪽에는 목련이 저렇게 흐드러지게 피었는데 벌써 떨어지고 있네요. 목련은 정말 이쁜데 너무 빨리 떨어져. 벌들이 무지무지 행복하며 바쁘네요. 지금 공간조아에서 바로 데크, 드라누아 데크에서 보이는 이 꽃들입니다. 여기 목련이 아까 떨어져서 안타까워서 여기 아직 덜 폈어요. 완벽하게 다 덜 폈고, 저기가 살구나무와 저기 뭐더라, 이제 점차 점차 초록으로 물들고 있어요. 넘어질 뻔했네. 아, 아랫집은 벌써 다 준비해놨네요. 아직 모종을 심지는 않은 것 같고. 제 공간 조아의 손바닥 정원인데, 저희는 요런 것들을 캐요. 여기 약초 하시는 분이 여기 와서 보더니 여기는 다 먹을 거라고, 먹을 거니까 특히 봄에 올라오는 요 식물들 다 따서 샐러드로 먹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도 여기도 있지, 요런 것들을 샐러드를 해서 먹습니다. 너무 맛있고 연하고 이런 것들 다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물들이에요. 쑥이 올라오고 있다. 저기 여주라 아무래도 좀 저녁 때는 춥죠? 이 맨발로 워싱이라 그러잖아. 몸에 정전기를 빼는 그 달래인가? 이런 것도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굳이 슈퍼에 가서 약 뿌린 그런 걸 야채를 먹을 필요가 없는 거죠. 옆집에 개나리와 목련입니다. 목련이 떨어지고 있네. 아, 떨어진다. 아, 떨어지고 있어. 이렇게 목련이 떨어지고 있어. 개나리는 아직 더 많이 필 건데 벌써 목련은 떨어지네요. 안타깝다. 담아줘야지 이렇게. 정원에서 다 이렇게 잘랐어요. 뜯었어요. 뜯어서 이걸 흙을 다 빼고 데쳐서 된장. 그러니까 서양식 샐러드로 하지 않고 여기도 있다. 이런 거 된장에 버물려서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한번 먹어보니까 정말 이게 연하고 초기라 이런 식 이제 흙이 제법 있으니까 한번 삶으면서 또 물에 담가놓고 하면은 빠지니까 뭐 제가 하는 건 아니고 친구가 해주는데 음식은 제가 잘 못하고 그래서 이런 거를 이렇게 담가놓고 한국식 샐러드가 된장으로 무친 그걸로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laughs> 혹시 산책하다가 주변에 공원이나 숲속 같은 데서 그 오염되지 않은 게 뭐가 있겠냐마는 그래도 약초가 아니라 그 뭐죠, 제초제 같은 거 뿌리지 않는 곳에서 봄나물이라고 <laughs> 생각해야 되겠죠?